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입니다. 8월 29일 목요일 시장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잠 못 주무셨죠? 간밤에 지금 오늘 새벽이죠. 엔비디아 실적 때문에 저도 지금 비몽사몽입니다. 아침에 엔비디아 실적 보고 미국 시장 반응 보고 급하게 데일리도 쓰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 모든 자료는 제가 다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어떻게 봐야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시장은 지금 거의 벼랑 끝에 몰려 있어요. 유가증권 시장은 8월 23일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본격 매도하면서 당연히 유가증권 전체에서도 외국인이 지금 나흘째 순매도 금액이 벌써 1조 5천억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은 지금 지수 변화는 별로 없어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상당히 지금 골병이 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코스닥 시장은 더합니다. 코스닥 시장은 지금 9월 19일부터, 아이고 8월 19일부터네요. 8월인데 8월 19일부터 지금 28일까지 8거래일 중에 7일이 하락 종목이 많아서 상승 종목 수가 많은 날이 딱 하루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하락 종목 수가 많은 7일 중에서 6일이 1000개가 넘는다. 그래서 최근 8거래일 중에서 하락 종목 수가 이 1000개가 넘는 날이 6일이나 된다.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체감지수는 한 6포인트에서 8% 정도 하락했다. 지수는 지금 코스닥 지수는 겉보기는 멀쩡하지만 속은 그렇지 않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가증권 시장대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매도 본격화로 수급이 나빠지고 있고, 코스닥 시장은 지금 사실 기진맥진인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더 이상 나빠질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나쁜 상황인데, 이럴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특히 코스닥 시장은 옆에 방귀만 쿵 껴도 우르르 쓰러질 수도 있는, 한번 곤두박질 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라서 더더욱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아주 지금 초미의 관심사였는데요. 결론은 우리한테 숙제를 떤 시장에다가 야, 내가 이 정도 했는데 니들 어떡할래? 이런 질문을 하네요. 뭐냐, 실적 2분기 실적 발표치는 전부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거기다가 500억 달러 자사주 매입까지 지금 발표를 했고, 일부 보니까 또 액면 분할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 어쨌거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매출이 122%, 순이익이 168%, 뭐 물론 이걸 가지고 꼬투리를 잡을 수는 있겠죠. 잡으려면. 그러니까 지금 시장 마음이 엔비디아의 실적이 나오기만 나와봐라. 그러니까 우리 사람으로 보면 지금 저걸 굉장히 나쁘게 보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나오는 대로 꼬투리만 잡아서 그 꼬투리를 잡아서 더 나쁘게 보려고 하는 마음. 그게 지금 시장의 마음인데, 이렇게 나쁘게 꼬투리를 잡으려고 해도 그것도 어느 정도여야죠. 그래서 시장 마음은 상당히 좀 기울어 있어서, 만약에 시장이 실적들이 시장 예상치랑 비슷하거나 이랬으면 그거 봐라, 이제 성장성이 한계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앞으로 굉장히 나빠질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지금 물론 시장이 이미 어느 정도 뭐랄까 마음이 그 실적 나오면 부정적으로 보려는 시각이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지금 117달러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한 6%대 정도 시간 외에서 하락하고 있어서 요 정도인데, 근데 이제 제가 드린 말씀은 이 정도는 우리가 다 예상할 수 있는 정도의 이미 시장의 기울기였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목요일 날 미국 시장이 엔비디아가 뭐 한 6% 빠졌다 칩시다. 그럼 금요일은 또 어떡합니까? 네, 금요일은 어떡합니까? 금요일 또 빠질까요? 저는 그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 우리 금요일 날, 목요일 날 하락폭을 이렇게 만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아주 곤혹스럽다. 시간 외에서 지금 6%대 하락하고 있는데, 과연 목요일 날 정규장이 열렸을 때 6% 하락할지도 모르겠고, 6%대 하락한다 하더라도 목요일 정규장에서 금요일 날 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실망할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들한테는 아주 지금 곤혹스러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2분기, 3분기 가이던스도 시장 예상치 상회고, 블랙웰도 양산은 아니나 순조롭게 출하되고 있다. 그러면 아무리 이걸 좀 꼬아서 보려고 해도 합리적, 그것도 어느 정도 합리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꼬아서 보기에 근거가 너무 부족하다. 그러니까 시장은 뭐 제일 좋았던 게 시장의 눈높이를 못 맞췄으면 그거 봐라 이랬을 건데, 쉬웠을 건데 눈높이를 충분히 맞추는 수준이 나오니까 어쩔 줄 모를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쨌거나 미국 시장이 하락했어요. 나스닥 지수도 간밤에 1.1% 수요일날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가 시간 내에 한 6%대 하락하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 시장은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죠. 심리적으로 볼 때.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하락 출발을 할 경우 과감하게 좀 저점 매수해보는 전략이 어떤가. 즉 매도는 아니라는 거죠. 뭐냐, 우리 입장에서는 이벤트 소멸, 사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라는 게 굉장히 사실 부담 요인이었거든요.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기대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그 시장의 눈높이를 못 맞춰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을까, 이런 사실 좀 악재에 가까운 거였기 때문에 그 소멸이라는 측면에 또 긍정적 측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앞서 우리 코스닥 시장이 하락 종목이 극단적으로 많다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 말을 거꾸로 뒤집어 보면 굉장히 하락이 과도했고 비이성적이었고 반등이 임박했다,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저는 오늘 약세 출발, 목요일날 약세 출발한다면 과감하게 좀 저점 매수에 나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근데 만약에 이렇게까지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어디를 공략할 것인가, 그것도 또 고민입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시장을 이끄는 테마는 그나마 바이오 제약이에요. 그럼 과연 기존의 바이오 제약이 계속 선도를 할 것인가? 아니면 또 경험적으로 볼 때요, 이렇게 뭔가 좀 분수령이 탁 넘어서고 나면 시장의 기조가 좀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게 본다면 좀 낙폭과대, 대표적인 게 지금 식품 화장품 변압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식품 화장품 변압기 쪽의 이슈 분석을 보면요, 식품 화장품 변압기 쪽이 지금 하락률 상위 종목이 대체로 화장품, 식품, 변압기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좀 지금 낙폭이 올 상반기에 강했는데요. 지금 하반기들은 조정을 받고 있다. 최근 낙폭이 굉장히 좀 큰 편인데 이들이 별다르게 하락할 합리적 근거는 없어요.
그렇다면 다분히 그 심리적 측면을 하락했는데, 그렇게 볼 때 식품, 화장품, 변압기 쪽을 공략하는 게 또 어떨까? 이 두 가지 고민인데, 그래서 지금 입장에서는 저의 판단은 좀 식품 낙폭 과대 업종이 더 낫지 않느냐. 만약에 또 주식시장 모르는 거 아닙니까? 이 예상과는 달리 목요일에 이어서 금요일에도 만약에 엔비디아가 하락한다 이러면 기존에 낙폭이 컸던 업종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덜 빠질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 등을 감안한다면 제가 볼 때는 낙폭 과대 업종, 또 이들은 합리적 하락 이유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만한 합리적 근거가 없어요. 여전히 업황은 여전히 견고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다분히 좀 심리적 수급적 측면에서 지금 좀 과도했다는 판단이라서, 그래서 저는 식품 화장품 변압기 쪽에 한번 찔러보고, 물론 지금 단타 관점입니다. 찔러보고, 아니면 금방 빠져나온다, 이런 마음으로 좀 낙폭과대 쪽에 한번 과감하게 저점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 단기 관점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제가 볼 때는 이벤트 소멸, 어떻게 보면 악재의 소멸, 이런 관점에서 해석한다면 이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인데요. 계속 제가 좀 객관적 다수의 의견들을 계속 반영해서 내일도 증시 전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또 저의 간절하고 좋은 기운이 여러분께 전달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